대 바시워시 4쿼터.
3쿼터 초반에 분위기 잡았어야 되는데 4쿼터를
어 드리블.
어, 저 오면 아, 아 어 민수 형 저런 거 싫어하시는데.
들어가죠. 아 들어가죠.
좋아 민수 형 좋아.
나이스. 어우.
뛰어 뛰어.
느리네. 느리다.
오.
와!
오 좋아.
회전 회오리 패스.
준영이 형 와.
야 나와. 야 나와.
회전 헤어리 패스.
와 씨, 대박이다.
왜 자꾸 나 오래 해.
아 나이스
와 재호 형.
재호 형도 나와.
이 팀 와서 다시 찾았어
아!
그만해 이제.
폼.
됐다 됐다. 더블 스코어다. 마음 편하다.
자 56대 28 더블 스코어. 자 계속 더블 스코어예요. 계속 4점 넣고 2점 넣고 하고 있어요.
종환이 형 3점 조심해.
자 끝은 어느 점수를 향해 달려나갈까?
와.
아 노식이 형
아.
살아난다
나이스네요.
아 이러면 아 여기 6점 내야 되잖아.
살아난다 살아난다.
이러면 6점을 넣어야 돼요. 아, 이러면.
진호 형이 3점 두 방 넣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 와.
아, 재호 형, 이 팀 와서 다시 폼 찾았어.
어, 그거 위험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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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예요.
올라왔어.
야, 빨리 오디오 넣자 빨리.
불렀어. 안, 안 올라왔어? 불렀는데 분명히.
어 뭐야?
아
재상 뛰어! 재상 뛰어!
진호 형, 진호 형.
그렇지!
어 나이스.
종환이 형 종환이 형 포기하신 것 같은데요?
나이스 재상! 잘했어, 미끼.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패스도 보시니까
아니야.
맞아, 아니 아니 맞아. 60이야, 60이야, 맞아.
아니야. 60이야, 60이야.
그래.
먼저 올라가자마자
야, 노바디 오늘 나름 풀 전력 아니야?
와!
그래.
현주엽!
아니죠. 민기 종규가 안 왔잖아.
왜냐하면 3점을 넣기 때문에
맞아, 그거 아니야.
어. 아파.
3점을 넣.
그렇죠.
노시경 왜요? <laughs> 왜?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도저히 안 되겠어? 도저히 안 되겠어?
그렇죠. 누구 나가 누구 나가.
거기는 뭐 진다 포기해도 되는.
재명이 형 오늘 에너지를 좀 불어 넣어줬거든요.
그래, 재명이 너지. 재명이가 아까 파이팅 있었는데.
재명이 긴장 상태. 윤석열 구석 풀렸어요.
어. 이, 이 파이팅 그대로. <laughs> 우리 우리 경기까지.
더 밀어붙여.
이 경기력 그대로?
어.
한번 쏴라.
노식이 형, 노식이 형 파울 보면서.
와, 아 패스였어. 패스였어 패스.
의미가 있냐? 의미가 있어.
어, 살렸어.
동식이 형 파울 의미가 있어요.
아 준영이 형 hustle play nice입니다.
누구야 지금 누구 파울이야? 아 파울 아니야?
야 근데
끝까지 하는 멋있는 모습 최준영.
근데 재호 형 머리띠 뭐야? 운동권이야?
어? 대학생. 단가라.
저 색깔은 저건데 정의 정의 정의당인데 정의당.
민족봉숭 대동단결 구국의 강철대오 오!
정의당.
와!
오!
와!
아, 올라갔어야죠.
아 재호 형.
아.
올라갔어야죠.
어.
재호 형 구국의
어,
어.
강철대오.
재호 형이 수비를 하시다니.
정의당. 아이고. 와 재명이
아, 이재명!
오!
나는 오늘 이재명의 희망을 봤어요. 분노. 분노의 이재명.
좋아요.
중도 보수.
하지 마. 씨.
하지 마.
얼마나 얘기 얼마나 많이 들었을 거야.
그래.
하지 마세요.
재명이 이러다 개명해 진짜.
씨, 저건
하지 마세요.
어 진짜 하지 마.
아니야.
야, 개명하지 마라. 나 팬이다, 팬.
내가, 내가 이재명 얼마나 좋아하는데. 씨.
아, 이거 그리고 여기서 정치 얘기하지 마. 아예.
그래.
어, 어 어디다 어디다
하지 마세요.
나 지금 매불쇼 3%다
전혀 얘기하지 마.
제일 나쁜 사람들 씻고 데리고 이제 하지 말라고.
챙겨보고 있어.
하지 마세요. 용,
와!
어, 고개를 끄덕였어 지금.
Nice! Good shot!
용, 용.
더블.
재명이 형 파울 좀 해도 돼. 용우 형이 안 불어줄 거야.
아 더블 스코어 더블 스코어 다시 갔어.
아하.
아 늦게 늦게 코팅한.
오 미안. 종환이 형 1대 4 게임.
아.
그 스크린. 아 나이스 패스.
아우 나패.
아 이게
아, 이게 메이드가 안
아,
1대4
돼요.
변시몬스.
게임.
이게 메이드가 안 돼요.
1대4 게임.
형 왜 변시몬스예요?
변시몬스, 변시몬스.
아,
오!
마무리가 안 좋잖아.
야, 변시보스?
어, 마무리가 안 좋아서 변시몬스.
열심히
그러지 마.
아니, 어, 어, 어.
아, 아, 그래. 아, 시몬, 걔.
야, 운동력은 좋다고, 규식이
나 침대인 줄,
다, 다 잘하는데 슛을 못.
형. 맞아, 맞아.
나 침대인 줄 알았어.
침대자 맞죠 뭐.
오, 슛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박신양.
오. 원래 벤 시몬스도 저 거리는 들어간다.
아, 하나 넣으면 또 더블이네요. 더블.
벤 시몬스.
아, 아 불편한데.
이거 왜 어떻게까지 될까요?
한번 쏠래? 한번 쏠래?
한번 쏠.
어, 근데 저, 저 농구가 이쁘다.
형, 저기, 저기 정근이 가운데.
분명히. 어, 패스가.
아! 나이스 정근.
냅다 샷.
아, 정근이 넣어야 돼. 그래야 더블 스코어 다시 만들어.
더- 더블 스코어의 성애자 한민서.
어. 어, 막, 아, 어떻게 하지? 마무리가 더블 스코어로 안 끝날 것 같아. 야!
아! 아, 시몬스.
뭐 하는 거야?
까비 까비.
좋았어요.
아유 좋다.
저, 올라가야 돼.
재훈이가 안 들어갔어.
아, 이재명!
와!
아 까비.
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우리 열정 있잖아.
좋아.
우리 다음에 노바디랑 하냐?
낭만 있고. 조용이다.
와!
그렇지.
재호 형 슛거리보다
더블 스코어.
잔인하다.
멀었는데 들어갔어.
자비가 없어요, 자비가.
아, 그럼.
아니 재호 형 아까 저기서 슛 연습했어.
대충 나뛰는 것 같은데.
어, 막, 재현이랑 0점 맞췄어.
세현이 형이랑. 그 0점 잡혀 있어.
어?
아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다.
어 재명이 형 좋아. 어 나이스. 아 아유.
그, 이게, 이게 메이드가 돼야
모자라요, 모자라요.
민수
민수 형이 헬스를
돼요.
형, 민수 형 뿌렸다.
열심히 하고 왔네.
메이드가 돼야 돼요.
재민이가 민수 형 뿌렸다.
어, 리시버 리시버.
저것도 지겹다.
와!
와!
아.
박브라질.
아, 어.
어, too small, too small, too small, too small.
약간 근데 저 손가락 모양이 요즘에 논란이 되는
스몰!
아, 저거
손가락이.
아.
자기 고추 크기야 이거 지금.
약간 그렇게 보여서
자기 고추 크기.
꼬밍아웃, 꼬밍아웃 했어요.
꼬밍아웃.
와, 높다.
보통 보통 저렇게 표현 안
와, nice block.
블락이야?
하는가요?
자, 꼬밍아웃 했어요. <laughs> 세상이요. 내 고추 이만하다.
백고추 요만하다.
어.
이만해.
와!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꼬밍아웃, 꼬밍아웃.
형이 못 들어 못 들은 거 아니야?
야, 다들 제법인 거야?
자, 70대 35. 자, 어느 순간 더블 스코어 됐죠.
아, 더블 스코어.
두 번째 황당시술.
뭐야?
아.
어?
와, 좀 멋있었다.
아, 규식이 형.
아, 멋있다.
와.
멋있다.
좀 멋있었다.
하든 같았어, 하든.
어. 규식이 형 잘해.
규식이 형.
규식이 형.
왔다.
진호!
아, 아 성경.
어. 아, 재호 형 여기 0점 잡혔어요. 안 들어갔네요. 하지만 불안정했거든요.
던졌어야 돼.
아, 존나 잔인한 사람.
아 오늘 왜 이렇게 긴장을
저 쓸데없는 말로 괜히 하지 약 올리는 거예요, 저게.
와.
긴장감 느끼지 말라고 지금
와, 빨라!
이,
더블 스코어인데.
2, 미!
미,
아, 씨.
볼, 볼, 볼,
아.
아 자제하세요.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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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이거 제 거예요. 아 요즘 너무 남발하고 있어요. 이민수 이거 제 저 제가 해야 돼요.
나샷. 아이고 아니야.
저 한번 해줘.
민수
아, 너무
안 쏘잖아.
형이 쏘면요?
쏠려다가도 움찔거리겠네.
왔다.
요즘 그래갖고 일부러 오 와!
더블 클러치야?
와 에어워크.
에어워크야 저거?
멋있다.
재명이 형 가자. 재명이 형 가자. 한번 하자.
이, 민.
2, 미!
오! 민!
아!
아 수가 또 안 나왔어요. 민수 형. 왜냐면 이게 너무 너무 안 싸가지고 감이 안 잡힌 거예요.
게임 되게 좋아했는데요.
좀 더 쌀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쏴야 된다.
슈터는 쏴야지 감이 잡힙니다.
좀 싸야 돼요. 아, 슛을 좀 싸, 싸야죠. 재호 형 잘 쏘잖아요. 아.
어, 어, 뭐예요?
아, 얼굴로 받았어.
아, 살짝 종훈이 형 같았어요, 지금.
얼굴 tapping.
아, 나이스.
아, 역시 관록의 상국이 형. 70대 39.
재호 형 빼, 재호 형.
살짝 올라갔습니다.
재호 형 빼. 재호, 재호 빼.
아 지금 더블 스코어의 꿈은 끝, 끝난 것 같아.
뭐하네.
쏜다.
소추슛.
재상 존, JS 존.
Good shot! Nice!
잔인해.
이제 더 하면 안 되겠다. 너무 열받을 것 같아.
잔인해.
좀 못 넣.
형, 다 해놓고 지금
야 존나 했어. 이미 존나 했어.
다, 다, 다
40초,
40초
해놓고.
40초 남았는데.
남았는데.
아.
야, 다 밟아놓고.
40초 남았는데.
야, 수영이는 아직도 긴장하라 그러잖아.
오, 오.
오! 오, 진호.
긴장해야 돼.
와, 김병현 같았어.
긴장 놓치지 말고.
아.
오!
이 구역은 내 거다, 이진호.
하고 그래요. 하고 그래요.
형, 3점 한 번.
어, 재명에서 나이스 수비.
가자.
더블.
아니야, 아니야.
오! 11초.
아, 이거 못 넣었으면 좀 재밌었을 텐데. 아쉽네요.
놓치지 않아.
76대 39.
아, 오늘 대패, 대패네, 대패.
저렇게 차이 나니까 재밌네.
아, 참. 아, 뭐야.
40점을 넣었어, 후반에.
더블 스코어 안 됐어 지금.
수고하셨습니다.
더블 스코어는 안 끝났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러네.
이쪽이 지금 분말가 뭐?
76대 39.
이 점을 더 넣었어야지.
후반전에 40점 넣고.
오늘도 바디워시의 승리로 끝납니다.
안 됐잖아 지금.
과연 언제 잡을 것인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보시죠. 뿅.
띠용.